안녕하세요. K-팝의 소식을 들려드리는 드라입니다. 최근 피프티 피프티와 관련된 충격적인 소식들이 많이 들려와서 자주 관련된 내용을 전달해드리게 되는데요. 오늘은 피프티 피프티 전속 계약 사태에서 배후 세력으로 지목되고 있는 더기버스 안성일 PD에 대한 충격적인 범죄 행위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양도 불가능한 권리. 최근 디스패치에서는 더기버스 안성일 PD가 어떻게 큐피드의 저작권 지분 95%를 차지하게 되었으며 스웨덴 작곡가들의 이름을 빼고 자신이 단독 작곡가로 등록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 자세히 보도하는 중인데요. 큐피드의 저작권에 관련하여 더기버스는 이렇게 주장했었죠. 더기버스가 적법한 절차를 거쳐 작가들과 논의한 끝에 권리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여 대금을 지급하고 보유한 권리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큐피드의 발매 전에 이루어졌으며 작사와 작곡의 수정, 여러 버전으로의 믹싱, 타 아티스트와의 컬래버레이션 등 다방면으로 활용될 글로벌 프로모션의 진행 과정에서 절차상의 승인 업무 등 긴 과정을 간소화하기 위하여 더기버스 퍼블리셔를 통해 적법한 과정으로 이행한 것입니다. 명백히 회사의 업무 과정에서 취득한 권리이며 실제 작품에 참여한 안성일의 지분율 외 해외 저작자의 지분은 퍼블리셔인 더기버스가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디스패치에서 보도한 내용은 전혀 다른 내용이었죠. 먼저 음악 저작권 협회의 관계자는 원작자의 권리를 샀다고 해서 작곡가의 이름을 빼진 않는다고 했는데요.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자면 저작권에는 저작재산권과 저작인격권이 있습니다. 저작재산권은 저작자의 경제적인 권리로 타인에게 양도가 가능하지만 저작인격권은 양도계약 당사자가 양도하기로 약정했다고 해도 계약 자체가 무효되는 포기 불가능한 권리라고 하죠. 그렇기에 큐피드의 저작권에는 원 저작자인 스웨덴 작곡가들의 이름이 들어가 있어야 하는데 녹취록에서 말한 3개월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없다는 것은 이상한 일인 것이죠. 혹시나 해서 스웨덴에서는 저작인격권도 양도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찾아봤지만 스웨덴에서도 저작인격권은 양도가 불가능한 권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작재산권에도 양도할 수 없는 권리가 있는데요. 바로 2차적 저작물 작성권이죠. 최근의 일로 예를 들자면 퀸덤 퍼즐에 출연했던 채연이가 엑소의 중독을 첫 무대로 편곡하여 꾸미려고 했는데 많은 해외 작곡가들의 허가를 받기 어려워 포기했었는데요. 즉, 큐피드를 리메이크 또는 편곡하려고 한다면 저작권을 구매했다는 안성일 PD가 아니라 원 저작자인 스웨덴 작곡가들에게 허락을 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2차적 저작물이 가진 경제적 지분 역시 스웨덴 작곡가들의 몫이죠. 그렇기에 많은 사람들은 더기버스에서 작사와 작곡의 수정, 여러 버전으로의 믹싱, 타 아티스트와의 컬래버레이션 등 다방면으로 활용이라고 주장한 부분은 애초에 저작권법에 맞지 않는 계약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17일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 더기버스가 주장한 적법한 과정도 거짓으로 보인다고 하죠. 사인 위조로 빼앗은 저작권? 디스패치는 안성일 PD가 큐피드의 저작권 약 95%를 갖는 과정에서 스웨덴 작곡가들의 사인을 위조했다고 주장했는데요. 디스패치는 안성일 PD가 저작권협회에 제출한 지분 변경 확인서를 입수했다고 하죠. 지분 변경 확인서를 통해 스웨덴 작곡가들의 작곡, 편곡 지분은 더기버스로, 작사 지분은 안성일 PD에게 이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에서도 충격적인 것은 피프티 피프티 멤버 키나의 작사 지분이 6.5%에서 0.5%로 줄어들어 있었다는 것이죠. 첫 번째 문제는 이런 과정을 피프티 피프티 소속사 어트랙트가 몰랐던 것입니다. 외주 업무 용역계약서 2조에 따르면 더기버스는 피프티 피프티 관련 업무를 진행할 때 어트랙트와 사전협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더기버스가 몰래 진행했기 때문에 이는 명백한 용역계약 위반이라고 하죠. 두 번째, 더 큰 문제는 사인 위조가 의심된다는 것인데요. 디스패치는 한 권리양수도 계약서에 표시된 스웨덴 작곡가들의 친필 사인과 지분 변경 확인서의 사인이 각각 다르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필적 감정 의뢰까지 하여 사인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정말 사인을 위조해서 지분을 빼앗아온 것이라면 더기버스의 안성일 PD는 형법 제239조 제1항에 의해 사서명 위조죄가 되어 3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저작권 지분까지 조정한 것은 형법 제239조 2항에 따라 동행사죄가 성립되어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있다고 하죠. 그러면 어트랙트와 스웨덴 작곡가들은 저작권을 찾아올 수 없는 것일까요? 저작재산권을 양도받은 자에 불과한 안성일 PD가 자신을 저작자로 저작권을 등록한 것이라면 한국저작권위원회는 직권을 발휘해 등록을 말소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저작권 등록을 거짓으로 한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안성일 PD 측은 확인 중이라는 반응만 있었고 오히려 다른 이야기를 시작했죠. 더기버스의 또 다른 주장. 더기버스는 17일 한 번 더 공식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저작권에 관련된 이야기가 아닌 다른 이야기였죠. 최근 피프티 피프티 스케줄 취소는 더기버스와 상관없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더기버스가 어트랙트 몰래 거절해버렸다는 대형 CF가 아닌 바비 OST 뮤직비디오 촬영 취소에 대한 것이었는데요. 이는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가 지시한 것이며 50-50와 어트랙트 갈등에 더기버스를 연결짓지 말아달라고 했죠. 하지만 이를 본 네티즌들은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가 촬영 중단 요청을 한 것은 멤버들이 숙소를 무단 이탈하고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한 다음 날이니 당연히 스케줄 소화가 불가능한 것 아니냐며 왜 이런 입장문을 낸 것인지 이해를 못하겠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네티즌들은 사실로 확인된 것은 아니지만 안성일 PD와 과거 키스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인 안성준 대표의 관계를 의심하기도 했는데요. 안성준 대표는 과거 키스 엔터테인먼트 대표, 롭슨 홀딩스 대표, 그리고 현재 한국저작인격권협회장이라고 하며 안성일 PD와 함께 소속 가수를 빼돌리고 해체한 전적이 있다는 의혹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리고 안성일 PD의 외삼촌이 한 유튜버에게 자신의 조카인 안성일 PD가 사기꾼이 맞다고 제보하기도 하고 과거 럼블피쉬의 으라차차도 저작권에 문제가 있다는 댓글 등 계속해서 한국 작곡가들의 저작권을 침해하고 여러 가수들을 빼간 의혹들이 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피프티 피프티 전속 계약 사태의 배후 세력으로 지목된 더기버스의 안성일 PD에 대한 충격적인 소식들을 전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이 충격적인 상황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K-팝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DOYOURAM이었습니다.